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어서 오십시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잠깐 좀, 어, 내일 저희 야간 주식 반상회 예고 좀 드리려고, 어, 문을 좀 열었습니다. 네. 잠깐만요. 음, 음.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휴일? 아, 여러분들은 뭐 어떻게 보내셨어요? 저는 좀 전에 사실은 좀 그 지난번에 황금캐슬 교육이 좀 있어서, 음, 그래서 온라인 교육 한 두 시간 정도 진행을 했고요. 어, 오늘 제가 종목 얘기하지 않습니다. 예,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시고 하시는 분들은 내일 야간 주식 반상회 열 시부터 진행하니까, 음, 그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내일 무슨 내용 할지, 그 다음에 어, 주말장 또 미증시가 어떻게 마무리가 돼서 내일 뭐 출발은 어떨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좀 설명드리고, 어, 그리고, 어, 내일 뵈려고 문을 열었고요. 음, 여러분들은 어떻게 주말 잘 보내셨어요? 네, 주말 잘 보내신 분들. 음, 근데 어, 요즘에 일교차도 굉장히 크죠? 그렇죠? 예, 금방 겨울 될 것 같더라고요. 예, 금방. 금방 겨울, 시간이 굉장히 빨라서. 근데 그렇게 따지면 미국 대선도 금방 지나갈 것 같아. 그죠? 어, 뭐 금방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제 목소리는 잘 들리시죠, 여러분들? 예, 자, 그럼 오늘 문연 이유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음, 다음 주 월요일이죠. 예, 다음 주 월요일, 음, 밤 열 시에, 예, 그러니까 내일이지 뭐. 예, <laughs> 다음 주 월요일은 굉장히 먼 것 같은데, 예, 내일입니다. 예, 내일. 음, 그렇죠. 공부하시면 되지 뭐. 다음 주, 예, 죄송합니다. 내일 월요일 밤에 야간 주식 반상회. 자, 어떤 내용 할 건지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음, 주말 미증시가, 그죠? 예, 뭐 나름, 음, 저는 괜찮았다 생각합니다. 그 정도면, 어, 사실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될까, 어, 뭐 선방한 수준이다. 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뭐 좋아요 누르실 수 있으면 좋아요도 좀 불러, 부탁드리고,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제 유튜브 채널에다 영상 많이 남겨놨잖아요. 어, 그거 지금이 에, 뭐라 해야 될까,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공부해 두시고 새로운 것도 많이 경험해 두시고, 그리고 어, 이럴 때는 너무 급하게 여러분들이 뭔가 하려고 그러면 자꾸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 제가 그 유튜브 영상에, 음, 제 거 올려둔 거 있었잖아요.
음, 어, 황금바닥 덩어리 공개해갖고 그 바닥주 투자하시는 분들 그 덩어리 교육도 좀 했으니까 그것도 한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주말 미증시는 다우지수, 아, 미증시 잠깐 좀 얘기해드리고, 그 다음에 내일 어떻게 될지, 그 다음에 내일 우리 야간반상에서 무슨 얘기할지 그거 좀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그 전에 여러분들 요거 카카오톡 가면 카카오톡 채널에 제 이헌상 그 라이브 채널이 있어요. 음? 잠깐만요. 거기 가시면 이 사기치는 애들이 있어요. 사기치는 애들. 어, 그거 잠깐 좀 설명드릴게요. 이거 절대 돈 보내거나 그러지 마십시오. 제가 카카오톡 채널에 이헌상의 황금바닥이라는, 어, 제 채널이 하나 있기는 해요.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한 만 육천 명 정도, 한 만 칠천 명 정도 되는, 어, 요게 제 거예요. 만 칠 명, 만 칠천 명. 근데 저는 여기 뭐 채팅으로 여러분들한테 뭐 상담을 한다거나 뭐 그거 안 합니다. 예, 상담을 한다거나 여러분들 뭐 제가 뭐 일 인 매매를 해드릴 테니까 돈 보내세요. 어, 뭐 이런 거 얘기하지 않고요. 뭐, 뭐, 어, 환에다가 투자한다거나 뭐, 뭐 선물에다가 투자하라거나 뭐 해외 선물이나 뭐 이런 거 하라고 얘기 안 합니다. 채팅으로 상담 자체를 안 합니다. 그러니까 그거, 음? 네. 조심하세요. 어? 사기꾼들이 굉장히 많아. 사실은 굉장히 여러분들이 피해 안 보시게 노력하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어, 가짜 채널이 만들어지면 저는 카카오톡에 바로 신고를 해서 바로 다음날 삭제하게 만드는데, 솔직히 귀찮아서 안 하는 사람들 많죠. 그죠? 근데 그만큼 얘네들은 더 빨리 새로운 걸 만들어. 그래서 보니까 벌써, 어, 두 개나 주말 동안 만들어 놨더라고요. 한번 보세요. 이런 건 가짜야. 제 사진을 걸어놨죠. 유튜브에 캡처해가지고 친구 두 명 이런 거 채팅하기 하면 사기를 당하는 거예요. 뭐 저희 사무실 직원처럼 얘기해가지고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제 사진을 걸고, 어, 뭐 여기 채팅하기 하면 이제 사기를 치는 거예요. 어떻게 치나 했더니, 음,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뭐 지금 시장 view가 안 좋아서, 어? 뭐 이렇게 돼서 뭐 선물 같은 것도 좀 해보고, 그다음 혹시 환율 거래 같은 거 들어보셨냐, 이게 돈을 엄청 많이 벌 수 있으니까 벌어줄 테니까, 어? 저한테 돈 맡기고 또 뭐 해갖고 이렇게 상담해가지고, 그러니까 절대 이런 거 가짜니까, 예, 알아서들 조심하시고, 카카오톡으로 여러분들한테 무슨 상담을 한 거나 서비스 상담을 한다거나 그런 거 절대 없어요. 그러니까 저를 포함해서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여러분들 이런 거 좀 조심하셔서 피해 없으셨으면, 아, 그리고 저는 이런 거 가짜 채널이 만들어질 때마다 카카오 측에 굉장히 세게 어필을 하고 있거든요. 아, 굉장히 세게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근본적인 이유를 찾아달라고 계속 요청하고 있습니다. 예. 음. 어, 근본적인 이유를 안 찾아줄 때까지 계속 할 건데요. 음, 아무튼 뭐 그렇게 알아주시고, 그 다음에 미국장은 어, 보니까 다우는 소폭 상승했고 나스닥은 소폭 마이너스라서 뭐 기술주들 좀 빠지고 뭐 그랬더라고요. 어, 뭐 새로운 이슈는 없었습니다. 다만, 어, 미국의 소매 판매가 전월 대비해서 구월 소매 판매가 전월 대비해서 일 점 구 퍼센트인가? 뭐 조금 늘어났다. 어, 그래서 우리 단골 손님 그런 뭐 그런 내용이 좀 있었고요. 근데 그거 잠깐 좀 정리해드리면 미국의 이제 중요한 지표들이 있어요. 경제 지표들이. 고용 관련한 지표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소비 관련한 지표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뭐 사실 이런 거는 뭐 새로 뭐 날을 잡아서 이런 거 설명하는 거는 좀 재미없고 그냥 말 나왔으니까 잠깐 한번 설명을 드리면, 보통 이제 고용이 있고, 어, 소비 쪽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소비 쪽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정도 나면 소매 판매, 그죠? 소매 판매. 그 다음에 소비자 심리지수, 그 다음에 개인 소비 지출, 뭐 이렇게 있는데 이번에 소매 판매가 괜찮았다 이거예요. 근데 시장에서 별 영향이 없었죠. 그 왜 그러느냐. 그 소매 판매라는 것이 내구재나 외구재를 다 포함합니다. 근데 이것이 지난달 구월 달 거란 말이에요. 구월 달. 그래 약간 좀 왜곡이 있어. 그리고 현실 세계와 조금 물론 잘 맞아떨어져. 또 왜냐하면 우리는 사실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지 않습니까? 근데 미국은 또 그렇진 않아요. 그래서 미국은 소비예요. 지디피의 칠십 퍼센트가 소비란 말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해요. 그 소비가. 소비는 고용이랑 맞물려. 어차피 일자리가 많이 늘어나서 돈도 벌고 해야 지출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같은 맥락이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주말에 어땠냐면 소매 판매가 좀 늘었다. 응? 근데 실업자는 지금 늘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미국의 코로나 확진자가 오만 명대에서 지금 칠만 명대 중반까지 늘어나고 있는 것도 사실은 좀 별로 좋은 내용은 아니야. 그죠? 네, 좋은 내용은 아니에요. 어찌됐든 뭐 이 소매 판매는 조금 늘어났는데 이게 한두 달 이렇게 약간 후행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정작 중요한 건 앞으로 일자리가 많이 늘어나느냐가 이게 같이 믹스돼서 해야 굉장히 좋은 건데 지금은 약간의 그런 불확실성이 있죠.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어, 미국의 추가 부양책이 조금 뒤로 밀리는 거, 대선 이후로 조금 밀리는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내용도 좀 있다. 그리고 아까 그 소매 판매 같은 경우에는 일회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 내구재, 외구재라고, 예, 이 비내구재라고 했는데 외구재가 아니라 <laughs> 비내구재. 내구재는 튼튼한 거지. 계속 연속성을 갖고 쓰는 거. 어, 그리고 비내구재는 이제 일회성을 쓰는 거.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어, 뭐야, 뭐 프린터는 내구재가 되는 거고, 어, 뭐 종이 같은 거, 에이포 용지 같은 건 이제 비내구재가 되는 건데 일회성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날씨 추워지기 전에 어떻게 합니까? 뭔가 수요가 많아지고, 그 다음에 뭐 새 학기가 시작할 때 뭔가 수요가 많아지고, 갑자기 또 봄에서 여름 갈 때 이제 여름 휴가 시즌이 되면 이제 그때 뭔가 소비가 많아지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이런 왜곡이 좀 있어요. 그래서 주말에 발표한 미국의 소매 판매는 그닥 별로 저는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음, 내일 우리 시장은 저는 상승 출발할 것 같은데, 앞서 제가 얘기해 드린 대로, 음, 요즘 뭐 급하게 어, 뭐라고 해야 될까? 급하게 뭐 따라 붙어서 잘 안 돼요. 그리고 뭐 단타 같은 거 하지 마시라고 얘기를 이미 해드렸고, 종목은 찍어두시고 여러분들이 투자할 종목군들을 찍어두시고 그 기회를 기다리면 된다라는 얘기 해드렸고, 일정 수준은 좀 들고 가만히 계시라는 얘기 좀 해드렸고, 이럴 때 공부 좀 해두시라는 얘기도 좀 해드렸고, 아, 내일 우리 밤 열 시에 야간 반상회 하는데요. 할 내용부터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하고, 어, 이 조 바이든 지지율 격차가 조금 줄었다고 주말에 여러분들 뉴스 보셨을 거예요. 십 퍼센트 중반, 중반 넘어서서 약간 후반, 후반은 아니더라도 중반 이상에 이렇게 좀 차이가 좀 있었는데, 음, 이게 이제 십 퍼센트 초반까지 이제 줄어드는 거. 이게 여러분들은 호재인지 약재인지 잘 헷갈려요. 그, 그 자체가 불확실성이에요, 사실. 트럼프가 이기든. 그죠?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죠. 조 바이든이 격차가 십 퍼센트 중후반, 뭐 후반 정도 이렇게 되면, 아, 조 바이든이 이겼으니 대선에서 만약에 트럼프가 지더라도 야, 이거는 불복 게임으로 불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격차가 너무 크니까. 근데 격차가 크지 않다라고 생각하면 어, 약간 이건 불확실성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 내일 한번 말씀드리면서 우리 증시에는 어떻고 미국 증시에는 얼만큼 반영되고 변수가 앞으로 뭐가 있을 것인지 미국 대선 전에 국내 증시 얼마나 반영하고 있는지 이것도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음, 이천이십일 년 준비하는 황금바닥주 전략, 이거는 내일도 새롭게 계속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 뭐 중리시도 빠지고 코스닥도 시장이 좀 빠지면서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뭐 어, 부품 소재 장비부터 해서 뭐 엔터주들도 그렇고 그 외에 거의 대부분 모든 종목군들이 단기간에 좀 낙폭이 이렇게 생기는 상황이에요. 그런 것도 제가 한번 실적 발표 이전에 좀 리뷰를 내일 드리도록 할 거고, 결국에 조 바이든이 승리하게 되면 움직일 수 있는 종목군들 여러분들 많이 알지만 제가 그거 급하게 지금은 건드릴 필요가 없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어, 뭐 진짜 뒤집기를 할지 아니면 불복으로 갈지 아니면 조 바이든이 확고하게 승리를 해서, 그죠? 우리한테는 어떤 종목군들이 향후에 기회가 될지 뭐 이런 거, 이천이십일 년에 어떤 큰 판이 벌어질지 이런 것들. 그리고 이번에 이제 다음, 이번 주 내일부터죠. 이제 다음 주부터는 어, 삼 분기 실적 발표가 이제 본격적으로 기업들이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내일 월요일 날 걸 꼭 들어야 어, 내일 이제 다음 주 실적 발표한 애들이 이제 대표 종목군들이 이제 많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제가 전략을 한번 드리도록 할 테니까 내일 많은, 어, 참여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내일 밤, 밤 열 시에 진행할 거거든요. 음. 십구 일 날, 시월 십구 일.
시월 십구일 밤 열 시에 에, 진행을 하고, 어, 네, 뭐 좀 시간이 좀 꽤 되겠죠? 뭐 이것저것 좀 봐야 되니까. 네. 자, 어, 오늘 제가, 어, 예고편 드린 건 한 요 정도 하고요. 나머지는 내일 좀 심도 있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하게 마음 드시고요. 음, 지금은 조바심 나고 조급해하면 게임 오버라는 얘기 해드렸죠. 네. 여유를 갖고 보세요. 네. 가만히 계셔도 됩니다. 주식이 어떤 사람들은 자꾸 사고 파는 것만 생각하는데 그냥 들고 있는 것도 주식하는 거고요. 가만히 있는 것도 주식하는 거예요. 네. 가만히 계셔보세요. 네. 음, 음. 자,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내일 뵙겠습니다. 네.